네, 지금 들으시는 이 음악 세계적인 팝스타 방탄소년단과 영국의 콜드플레이가 함께한 My Universe인데요. 인기가 참 대단하다고 하죠.
네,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칠 주 연속 상위권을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달 말로 예정된 비티에스의 미국 엘에이 공연 티켓은 이미 일찌감치 매진이 됐고요. 공연장에서 가까운 자리는 우리 돈으로 무려 팔백육십만 원에 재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팔백육십만 원 정말 엄청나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지금 나오는 이 노래, 테스형의 주인공이죠. 국민 가수 나훈아의 연말 콘서트도 예매 시작 십오 분 만에 표가 동이 났대요.
네, 그만큼 참 이 표 구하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연말이 공연 대목으로 꼽히는데 단계적인 일상 회복에 들어가면서 음악계도 기지개를 펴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바이러스에 빼앗긴 자유를 오롯이 되찾으려면 공연장에서도 철저한 방역수칙 지켜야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출발합니다. 전북 지역의 코로나십구 대비 병상이 절반 이상 사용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내 병상 가동률은 전국 평균보다 낮지만 소규모 집단 감염이 잇따르면서 주의가 요구됩니다. 전북경찰청이 최근 두 달간 생활 주변 폭력 행위를 집중 단속해 이백구십팔 명을 검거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절반 이상은 범행 당시 술에 취한 상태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창군 공무원 노조가 선거사무에 종사하는 공무원에 대한 처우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공노조는 선거사무 종사자 위촉을 거부하는 서명부를 지역선거관리위원회에 전달했습니다. 부안지역 로컬푸드 매장에서 김장김치 특별 판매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장김치와 재료를 살 수 있고 김장 체험도 가능해 소비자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의 코로나십구를 대비해 마련한 병상이 절반 이상 사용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 지역 병상은 칠백이십칠 개로 이 가운데 삼백구십이 개가 코로나십구 환자의 치료 목적으로 사용돼 가동률 오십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도내 병상 가동률은 전국 평균인 육십이 점 육 퍼센트보다 낮지만 소규모 집단 감염이 잇따라 나오면서 안심할 수는 없는 단계입니다. 최근 전북에서는 전주의 모 초등학교와 건설 현장, 군산의 종교시설과 고창의 목욕탕 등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전북도가 독감 발생이 증가하는 겨울을 맞아 예방접종을 당부했습니다. 무료 예방접종 대상은 생후 육 개월에서 만 십삼 세 어린이를 비롯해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임신부입니다. 예방접종 지정 의료기관은 인터넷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감 증상은 코로나십구와 비슷하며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했더라도 접종 간격에 상관없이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날이 추워지는 이맘때면 하는 연례 행사, 바로 김장이죠. 부안에서는 김장김치는 물론 재료만 살 수도 있고 또한 현장에서 직접 담가 싸게 사갈 수 있는 소비자 맞춤형 행사가 열리고 있다는데요.
김장 재료는 모두 지역 농산물이어서 소비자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정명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김장을 직접 담가보는 체험에 나선 사람들. 소금에 절인 배춧잎에 빨간 양념속을 아낌없이 넣어줍니다.
더, 더 많이 묻힐 걸 그랬네. 아니, 저 안에 가서 굴 좀 사와.
배추와 젓갈, 천일염과 같은 김장 재료들은 모두 지역에서 생산한 농산물입니다. 이렇게 직접 담근 김치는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맛과 건강, 즐거움의 할인 혜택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내 고장 부안 농산물로 직접 김장을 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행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직거래 하니까 그 그래서 신선하게 먹을 수 있고 그게 좋죠, 이거는. 그리고 믿을 수 있고요.
절임 배추와 김치 양념으로 구성된 꾸러미 상품도 무김치와 갓김치, 파김치 등 여러 종류의 김치도 비교적 싼 가격에 만날 수 있습니다.
직매장에서는 농가하고 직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년 가격 수준으로 소비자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도 신청을 받은 지 사흘 만에 천이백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아무래도 지자체에서 직접 운영하는 로컬 푸드 매장에서 취급하다 보니 소비자 반응이 좋습니다.
우리 부안은 곰소 젓갈, 무, 배추, 고춧가루 등 다양한 김장 재료가 생산되는 만큼 앞으로 부안이 김장 산업의 중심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을 배추를 수확하는 이맘때면 연례 행사나 다름없는 김장. 소비자의 요구를 읽어낸 김장김치 특별 판매전은 이달까지 진행됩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새만금 관문인 부안에 국제적인 수준의 문화관광시설을 갖춘 테마파크가 조성될 전망입니다. 전북도와 새만금 개발청, 부안군 등은 사업시행업체인 개성건설 그리고 에스엠지텍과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부안 변산면 일대 팔만여 제곱미터에 리조트 호텔과 문화공연장, 대관람차 등을 갖춘 테마파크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들어설 예정입니다. 전북도는 이천사백억 원 이상의 경제적인 파급 효과와 천이백여 명의 일자리 고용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고창군 공무원 노동조합이 선거 사무에 종사하는 공무원에 대한 처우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공무원 노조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소관 업무에 시군 공무원을 동원하면서도 처우 개선을 하고 있지 않다며 선거 사무에 투입되는 것을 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공무원 노조는 선거 사무 종사자 위촉을 거부하는 서명부를 고창군 선관위에 전달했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지난 구월부터 두 달간 생활주변 폭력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에 나서 이백구십팔 명을 검거하고 이 가운데 일곱 명을 구속했습니다. 검거된 이들은 공공장소에서 폭력을 행사하거나 공무원에게 행패를 부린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 가운데 오십육 퍼센트는 범행 당시 술에 취한 상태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농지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전북도 의원 A씨에게 검찰이 벌금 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A 의원은 전주지방법원 정읍지원에서 열린 결심 공판에서 경작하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부당한 정보를 이용해 농지를 취득하지 않았다며 초과 이익분이 있다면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A 의원은 부안군 일대 농지 취득 목적으로 사백 제곱미터를 구매한 뒤 실제 농사를 짓지 않고 농지 경영계획서를 작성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A 의원에 대한 선고 공판은 다음 달 이십삼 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전북도민일보 기사입니다. 겨울철 대표적 제설제인 염화칼슘 가격이 폭등하면서 제설 작업에 비상이 걸렸다는 내용인데요. 눈길 원활한 차량 소통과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중국산 염화칼슘 가격이 연초보다 두 배 이상 치솟으며 제이의 요소수 사태가 재현될 우려가 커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전주기상지청이 다음 주 눈예보를 내린 가운데 본격적인 폭설에 대비한 선제적인 제설 자재 확보가 요구되는데요. 전북도와 관련 업계 등에 따르면 지난해 평균 일 톤당 이십사만 원에 구입하던 중국산 염화칼슘 가격이 최근 사십칠만 원에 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는 현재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도로제설 종합대책을 수립하고 염화칼슘 사백육 톤을 구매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겨울철 원활한 제설을 위해선 최소 육백여 톤이 필요한 만큼 이백 톤 이상을 더 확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지난해 예상치 못한 폭설로 염화칼슘 사용량이 크게 늘어 매년 이천에서 이천오백 톤을 유지했던 염화칼슘과 제설소금 등 제설 자재 재고가 바닥을 보이고 있어 평년보다 더 많은 제설제가 필요한 실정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국내 염화칼슘 물량의 구십구 퍼센트를 중국에 의존하다 보니 요소수 사태처럼 품귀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한다는 점이라고 신문은 분석했습니다. 전북도는 재난관리기금 등 추가 예산을 투입해 이번 달 안으로 제설 자재를 충분히 확보하겠다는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십칠 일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쯤 전주시 평화동의 한 수로 작업 현장에서 오 톤 크레인 차량이 옆으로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크레인 기사 등 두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또한 크레인 차량이 넘어지면서 전신주가 부서지는 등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주에 있는 친환경 자동차 부품 회사 카이테크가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자동차용 모터 제어 기술을 보유하고 친환경 자동차 핵심 부품 기술력을 인정받은 주식회사 카이테크를 대통령 표창 수상기업으로 선정했습니다. 카이테크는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고용 창출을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해왔습니다.
순창군이 선별진료소와 호흡기 진료시설을 준공하고 이십이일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순창군은 보건의료원 옆부지에 칠억 오천여만 원을 들여 의료진과 검사자 감염을 최소화할 수 있는 선별진료소를 조성했습니다. 선별진료소는 음압시설과 검체 채취실, 방사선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선별진료소는 신종 감염병 발생 시 운영되며 평소에는 결핵과 홍역 등 환자 관리 업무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전북도가 도내 장례식장 칠십일 곳 가운데 요건을 갖춘 열다섯 곳을 국가재난대비시설로 지정했습니다. 지정 장례식장은 국가적인 재해와 재난 감염 사태가 발생하면 시신 수습과 장례용품 제공 등을 지원해야 합니다. 지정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까지 이 년입니다.
지리산 자락인 남원시 운봉읍에 대기오염 측정소가 들어섰습니다. 남원시는 운봉읍사무소 옥상에 이억여 원을 들여 대기오염 물질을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는 측정소를 구축했습니다. 현재 전북보건환경연구원이 시험 운영 중인 가운데 내년 일월부터 초미세먼지 농도 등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부안군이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올해보다 십삼억 원 늘어난 백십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부안군은 어르신 삼천여 명의 일자리가 생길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이는 도내 군 단위 가운데 가장 큰 규모로 노인 일자리 참여 희망자는 다음 달부터 주소지 읍면 등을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